여러분, 오늘 그날이에요. 그 디데이. 수빈 언니 만나는 날입니다. 지금 둘 다 안 본 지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저는 일단 밥을 먹고 운동을 갔다가 일 좀 하다가 저녁 때 만나기로 했어요. 닭가슴살 주문한 거 와가지고 지금 냉동실이 또 포화 상태라서 <laughs> 테이프 <laughs> 붙여놨어요. 따라라란따. 약간 요런 상태고 이게 달마다 한 번씩 이렇게 꽉 찹니다. 이번에는 치즈 핫도그도 시켰고 스팀 닭가슴살 계속 잘 먹고 있는 것들이랑 그리고 김말이 소고기 제품도 잘 나와가지고 시켜봤고 오늘 먹을 거는 이거 도시락 먹을 거예요. 전자레인지 한 사 분 정도 데웠고 밥 완전 좋아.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다 해서 나온 건데 다른 다이어트 도시락들은 진짜 양이 적은 거는 백칠십 그램부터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이백칠십오 그램이고 그래서 일단 양이 많았어요. 양이 적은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으면은 당연히, 당연히 먹는 게 없으니까 살이 빠지겠죠. 요거는 보니까 탄수가 한 오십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단백질도 이십구 그램. 요건 닭가슴살 소세지인데 훈제 맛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저번에 쓰던 에어팟 프로 케이스 대가리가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쿠팡에서 새로 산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귀여워. 이거 제 거 하나 사고 이거 수빈 언니 거 주려고 하나 샀어요.
와, 이게 뭐야?
와, 맛있게 드세요.
와,
가방 놓고 나는 네일샵 다녀올게.
응?
갔다 올게.
간단하게 지금 사과 반쪽 잘라놨던 거 먹을 거예요. 하, 옷은 또 뭐 입지? 옷이 많은데 없어요.
뭐 입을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사놓고 한 번도 입고 나갈 일이 없었던 요 니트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laughs> 여기에 롱부츠 신을 거고 밑에는 속바지 입었습니다. 아, 맞아. 거기 진짜.
평점 일 점 팔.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일단 자시자고, 일단 자시자고, 빠르게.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취해야 돼. 너무 보고 싶었고.
우리 변화 직녀냐고 지금.
누가 우리 못 만나게 하는 거야, 도대체? 누구야? 데리고 와.
미쳤다. 와. 어, 한번 바꿔주시네. 오. 나는 술을 엊그제도 먹었는데.
워밍업 잘해놨네. 워밍업 잘해놨어. 와우. 음.
대맛있어.
곱창은 아기같이 달아줘야 된다. 곱이 흘러나올 수 있기 때문에.
먹었던 데 중에서 고비 안에 되게 실하다. 너무 맛있어 보여. 기름기.
먹고 싶다.
이거 뭔데 이거.
크림치즈 어쩌고. 근데 이거 내가 내일 치팅이니까 진이랑 같이 먹겠다고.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진짜 차갑게 먹으라 했는데 그냥 차갑게.
음, 맛있어.
음.
너무 많이 떨어져 지금. 근데 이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져.
이 쓸데없는 이 핑크색. 그지?
역시 마무리는
볶음밥.
그렇죠.
짠! 이거는, 이거는 나는 생전 처음 보는데? 이런 스키다시는.
와우.
야, 물을 무슨 따라다 말았냐?
음.
아까 언니가 먹고 나갔잖아.
진짜로? 진짜로?
와.
혹시 알코올성 치매 아니신지?
그런 거 같아.
이거 메인 메뉴야.
음, 이거 팔아야 돼.
어. 파리바게뜨 아니야? 페드로 아니야? 이거 미쳤어요.
음.
근데 그냥 생각보다 완전 괜찮지?
거기서 얼마나 먹었어?
두 병.
두 병? 쏘쏘하네?
음.
깔끔하게.
와, 야 이거는 진짜 와, 씨. 면발이 신라면 면발인데 약간 안성탕면이나?
아니야. 맞아.
역시 신라면 개맛있거든.
역시
조개, 조개.
일단 먹어야 돼 이거는 진짜. 그냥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따라라라따.
하루에서 그렇지 김치도 무공해니까 먹어 김치 많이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공주들이 이쁘다고 많이.
음.
저기지 계란말이지.
<laughs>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분 몰래 보여주기.
계란찜! 아, 머리는 왜 때리냐고.
계란찜 아니고 계란말이.
어, 만두인데? 튀김 만두인데?
나 말했잖아, 맛있다고.
아, 이거 맛있구나.
맛있지.
간장 찍어 먹고 싶나?
응.
아! 미쳤다! 와!
아, 너무 웃겨.
와, 미쳤다!
이거 어떡해.
정신이 들어, 이제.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았어. 소화 됐다 이거지?
너무 맛있어. 나 이거 먹으려고 온 거든. 지금 빵이 햇빛 받아가지고 예뻐 보이거든?
어, 지금 엄청 예쁘게 나와. 역시 채광.
역시 자연광. 이거는 치즈케이크. 영상이야?
어.
여전히 카메라와 낯을 가리는
음. 좋은 거지. 항상 새롭고. 약간 연인 간에 그런 것도 필요하잖아요.
설레는 마음이.
어, 항상 이제 너무 오픈되지 않은.
와. 와, 이 소스가 신기하게 생겼어. 맥주 빠질 수 없지. 와, 할라피뇨 개 많아. 대박이다. 소스 흘러내려. 와. 신랑 개맛있어. 이름 몰라. 이름 벌써 까먹었어. 음.
음. 완전 꽉, 꽉 차 있는 맛이지.
음.
나는 그 어제 그 잡채 만두의 그 충격 그 느낌.
이렇게 자르면 될까? 이렇게 자를까? 아무렇게나? 쌀이 좀 특이해. 응.
맛있어?
응.
이게 나, 이게 나?
둘 다 맛있어. 여러분, 저번에 제가 겨울옷 하울 영상 올렸을 때
입고 있었던 브라탑 무늬도 많더라고요. 그 초록색, 카키색 브라탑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원래 구매했던 데를 못 찾아가지고 똑같은 디자인이 파는 다른 구매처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에이블리에 Be My Muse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런 브라탑 파는 사이트가 나올 거예요. 저는 요번에 세 개를 추가로 더 구입을 했어요. 요거 검정색 샀고 앞에 스티치 있는 거 샀어요. 그리고 앞판 모습은 첫 번째 보여드렸던 거랑 비슷한데 뒷판이 이렇게 더블 X자로 되어 있는 제품 총 세 가지 샀습니다. 이거 브라캡을 다 빼고 쓰거든요. 나눠져 있는 다른 브라캡이 있어요. 조금 튼튼한 것들. 가끔 운동복 사면 같이 딸려오는 그런 브라캡들이 있는데 그거를 따로 여기다 껴서 쓰고, 여기 원래 내장되어 있는 거는 불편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거는 다 빼서 버립니다. <laughs> 이거 웃겨. 웃기게 생겼어. 손 모양이야. 여러분, 저는 밥 먹고 엄마랑 아빠 뭐 하는지 궁금해서 카톡했는데 지금 시흥 아울렛 간다고 해가지고 저도 따라가기로 했거든요. 옷 요렇게 입었고 이제 나가볼게요. 안녕. 오.
어, 나 괜찮은데?
들어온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쿨거래. 귀여운데? 오. 귀여워.
그러니까.
귀여워요. 운동해서 bulk up 좀 하자. 스몰이 너무 크다.
아까 저것도 스몰이야?
어, 저거 둘 다 스몰.
이게 제일 작은 거야? 어.
음. 바람 너무 많이 불어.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에버랜드 청소부 같아서.
이거 남당.
<laughs> 한문 선생님 색깔.
제 멋있네.
오, 메뉴판 공부하시나 봐요.
네, 맞아요.
맛있게 드세요. 크리스마스. 나도 먹어봐야지. 오, 치즈 엄청 늘어난다, 야. <laughs>
음.
음. 음. 역시 맛있어. 어, 바람 너무 많이 불어. 너 팬티 찢겨. <laughs> 단속반에 걸린다고. 이걸 어디 입고 가? 소개팅 입고 나가는 거 어때? 이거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뜨드득거려. 뜨드득거려. <laughs> 웃겨, 이게 뭐야. 괜찮아. 뭐해 이거 이걸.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아, 왜 뛰냐고. <laughs> 왜 뛰냐고. 짱 웃겨. <laughs> 추워요, 추워. 오, 맛집. 맛집에, 맛집의 기운?
우와, 대박.
음.
대박이다.
이게 꼬리찜, 요게 알도가니 수육.
이게 꼬리네?
진짜 모르시네요.
미초빵. 맛있어요?
네.
소주 마셔야 되는 안주 아니?
소주 한 잔. 그러니까.
소주 먹어야 돼. 헐, 월요일 무슨 상관?
그러니까.
카스. 참이슬.
소주 한 주세요.
사장님. <laughs> 사장님, 저희 카스 하나랑 참이슬 하나 주세요. 참이슬 빨간 거 있나?
여기 다 있을 듯.
사장님, 참이슬 오리지널 있어요?
네.
음, 음, 맛있어. 마실 거지? 마실 거지? 진짜 안 마셔? 아빠 소주만?
음.
깔끔해. 너무 맛있어. 존맛. 좀 찍으니까 더 맛있어. 비벼, 비벼, 비벼.
음.
비벼, 비벼, 비벼.
아빠 팔 떨어질까 봐.
된장찌개. 음.
나 찍어봐봐, 진짜.
진짜.
먹는 거. 역시 짧아. 여기 제정신으로 못 나가는 데야, 여기. 여기가 열 시까지인 게 다행이다.
미치네.
그럼요.
좋아, 좋아.
아빠 먼저.
아.
장유유서. 일단 갈겨.
갈겨.
짠.
첫 잔은 원샷이지.
아, 이놈아 육십 대하고 이십 대 같네 이놈아.
그래도 처음은 다 똑같아. 첫 잔인 건 다 똑같아.
나 밑장 깔았어. 엄마도, 엄마도 했어. 오.
좀 찍어야 돼.
뚜루루룬 뚜 짜라란. 오. 덮어봐, 덮어봐.
저번에 이거 먹었어?
저번에 옆에 갔어.
아, 오늘 여기 처음이야?
응.
형 어디 가랑 달라?
비슷비슷해. 그냥 여기가 다 그냥 비슷비슷해. 그 이수에 맛있는 데 있대. 이수역에 한번 가봐야 돼.
이수역이야? 리뷰 야무진데 열세 개인데 사 점 오야.
응. 그러니까 극과 극인 거는 살짝 걸러볼 필요가 있는 게 리뷰 조작도 많이 해가지고.
그치? 들면은 못 참지.
이게 그래서 성 무슨
그 저 피부 관리 어떻게 하시냐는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마스크팩은 요 아비브 스티커? 어성초 스티커 팩 요거 쓰고 있어요. 요거랑 그 독도 팩 있잖아요. 그거 두 가지 쓰고 있어요. 그거 말고는 뭐 러쉬, 매그넘 인티 그거는 옛날부터 썼었는데 솔직히 좋은 건 잘 모르겠고 그냥 뭐 시원하다 정도? 근데 이거 쓰고서는 진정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조금 추천하고 싶어요. 이걸 제가 어떻게 쓰게 됐냐면은 수빈 언니 그 스토리에 순두부들한테 그 마스크팩 추천해달라는 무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열 팩씩 사가지고 지금 써보고 있는데 한 다섯 팩 넘게 썼거든요. 그리고 밀착력이 이게 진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거 광고가 아니라 제가 돈 주고 샀거든요. 그리고 다니고 있는 피부관리 샵이 하나 있는데 거기 서울대 입구 역 쪽에 있는 소울스파 원장님이 관리를 해주고 계셔가지고 이 주에 한 번 정도 가는 거라 집에서도 홈케어를 잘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마스크팩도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약산성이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서 그 클렌저는 은율 오 점 오 피에이치 그거 대용량으로 쿠팡에서 사서 쓰고 있고, 스킨케어는 뭐 딱히 하는 거 있나? 요거 원장님이 주신 거 이거 쓰고 있고, 새로 쓰고 있는 거 라네즈? 요거 쓰고 있는데 단독으로 바르기에는 조금 건조한 것 같아요.